이 여자분은 울산에서 오셨는데 사십 대세요. 이 사 번, 오 번이 뼈가 어긋나서 다른 마디보다 이 완전히 뼈가 이만큼 어긋나 있는 상태인데, 이 지금 뼈가 많이 어긋나서 자로 재보면 한 일 센티미터 가량은 어긋나 있고요. 신경이 내려오다 완전히 끼어 있죠. 고민을 많이 하셨고 뼈가 완전히 이렇게 어긋나 있는 분이라서 다리에 마비가 오고 보행이 안 되고 한 벌써 삼십 대부터 어, 병이 시작됐으니까 아주 몇 년 동안 굉장히 괴로우셨어요. 이분을 전신마취 하지 않고 약 한 시간 안 걸리는 수술로 절개를 했지만 이렇게 미니 유합술을 했습니다. 지금 여러분 보세요. 사 번, 오 번에 요 디스크가 거의 까맣게 변성돼 있고 밀려 나와 있고 뒤로 이렇게 황색 인대가 누르고 있죠. 그래서 신경이 지나가는데 완전히 꽉 껴있지 않습니까? 이 뼈, 뼈 사이사이 간격이 삼 밀리미터밖에 안 됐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거의 한 십이 밀리미터 정도는 벌어졌죠. 그러니까 제가 이 사이에 스페이서를 일 센티미터짜리를 넣었거든요. 따라서 이렇게 꽉 껴있던 신경이 다 펴졌죠. 모양도 좋죠. 그래서 뼈가 완전히 어긋난 뼈가 이렇게 치료가 잘 됐던 사례이거든요. 다시 MRI로 갈 텐데요. 여기 완전히 어긋나서 너무너무 좋아서 가셨어요. 이분이 가자마자 똑같은 이미지 사진이 환자가 또 왔어요. 보여드릴까요?